아, 활동하면서요. 친해지고 싶은 그룹이 생겼어요.
나도.
너무 귀여운 동생분들, 후배님들, 엔믹스 후배님들 너무 귀엽더라고요, 진짜.
응,
그래서 너무 친해지고 싶은데 번호를 따지 못했어.
응, 맞아.
아, 번호 어떻게 따는 거야? 아, 죄송해요. 저 번호 없어요. 아, 인스타 안 해요.
아니, 불쌍해 번호가 없대.
번호를 물어보면 부담스러울 것 같아가지고.
맞아.
그치.
음,
그래서 지나가면서 아! 계속 인사랑 얘기만 계속하고 같은 대기실 썼었거든요, 인기가요 때.
음,
근데 진짜 마주칠 때마다 계속 이렇게 해맑게 인사를 해주셔가지고 너무 귀엽더라고요.
음. 그리고 1위 했을 때 그 지훈님이 꽃다발 이렇게 전달해 주는데 진짜 너무 귀여운 거야.
<clears throat> 너무 귀엽지, 진짜.
<laughs> 그 장면이 계속 생각이 나.
진짜 귀여워. 막 엄청 축하드린다고 계속 그러고.
맞아.
또 뭐라 그랬지? 기억이 안 나. 너무 귀여워서 막 무슨 대화를 했던 것 같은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음,
너무 귀여운 그 장면만 생각이 나. 진짜 엄청 토끼 같았어. 너무 예쁘고 엄청 귀엽고 진짜 무대도 너무 잘하고 무대를 밑에서 봤거든요, 하는 걸.
춤을 너무 다 잘 추.
아, 춤 너무 잘 추시. 노래도 잘하고.
노래는 말할 거 없지.
뭐 노래 잘하는 거 다들 잘 아시니까.
음.
어?
아니, 너무 많이 말하나?
왜? 뭔데?
아, 그 막내 규진님 너
응. 너무 귀여워.
어. <laughs> 첫피뱅 너무 귀여워요.
맞아. 아, 그리고 릴리님 너무 귀여워.
아니,
챙이가 릴리님한테 엄청 빠져가지고 진짜 엄청 귀엽다고.
음,
약간 낯가리시는 것 같은데 부끄러움이 많으신 것 같은데 너무 귀여워.
음,
그 모습이 너무 귀여운 거야. 그래서 아, 진짜 너무 귀엽다고.
맞아.
우리끼리 있을 때 우리 차 안에서 계속 아, 너무 귀여워. 엔믹스 아리 했잖아요.
맞아.
엔믹스 덕질하는 프로미스나인이래.
좋아하는 줄 알 것 같은 그런 팀인 것 같아요.
이거 와이파이 안 뭐냐 데이터가 안 되나 봐.
안 돼, 안 돼. 끊기면 안 돼, 안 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오늘.
귀요미.